26년도가 찾아온다고 진짜? 와, 믿을 수 없어.
올해는 부끄럽지 않은 방송하셨나요?
아, 서애덕 너무 오래 봤네.
나 항상 내 방송 부끄럽긴 하거든요? 근데 그 부끄러운 방송이라 좋아요 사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진짜 지난 날을 생각해보면은 좀 이불킥 할 것도 많고 아 좀 민망하다 부끄럽다 한 것도 많은데 근데 그날 그날들을 다 돌이켜보면은 가장 행복하게 좀 많이 웃은 날들 같아서 제 일상에서 그 정도로 웃지 못하거든요. 그게 되게 망가지는 짓도 하고 웃긴 짓도 하고 막 수치스럽고 좀 부끄럽고 뭐 이것저것 다 했지만 근데 결국에는 그날이 가장 내가 살면서 좀 많이 웃은 날 같단 말이지. 많은 사람을 웃긴 날이기도 하고 많이 웃은 날이기도 해서 되게 그냥 다시 생각하면 기분 좋아요. 뭔가 추억, 되게 좋은 추억 같아. 너 갑자기 하트를 나한테 이렇게 날리는.
하, 이렇게 또 콩콩 국수로 만드네 유유유.
<laughs> 아니 뭐가! 유진님 만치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니 나 근데 근데 진짜 한 살 한 살 먹으면 먹을수록 그 생각이 들어요. 진짜 점점 돈보다도 그냥 이렇게 웃고 떠드는 하루가 맨날 지속됐으면 좋겠다라는. 근데 결국 이렇게 하려면 뭐 돈도 막 시간도 건강도 다 따라줘야 되긴 하겠지만 그냥 이제는 상상이 안 되는 거죠 정확히는. 내 방송에서 안 웃고 있는 여러분들이라던가 내 방송을 안 찾아오는 여러분들이라던가 방송을 안 하고 있는 내 자신, 그냥 이런 게 다 상상이 안 되니까. 근데 항상 돌이켜서 생각하려고 하는 거는 너무 익숙하게 느낄까 봐. 내가 항상 좀 익숙해지면 소중함을 떠올리기가 쉽지 않잖아요 인간이. 그래서 맨날 좀 돌이켜 생각해 보는 것 같아요. 그날 어땠고 이날 좋았고 저랬고 막 하면서 그냥 언제 또 이런 날들이 있을까 싶으니요. 더 열심히 하겠다 하고 휴방날 가끔 방송 켜질 때도 잠깐 킬까? <laughs> 좀 이러면서 켜지는 거지 뭐. 그렇게.
<clears throat> 그냥 더 많이 같이 웃고 싶은 것 같아요. 맨날 느끼는 게. 저 인제 저도 방송에 되게 정을 많이 주는 타입이었다 보니까 사실 진짜 익숙한 사람 한 명이 안 나타나고 그래도 되게 슬프거든요. 이젠 좀 덤덤해졌나? 사실 덤덤해진 것 같진 않고 덤덤한 척 넘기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뭐 티를 낼 순 없으니까. 근데 진짜 익숙한 사람들 막 한두 명씩 떠나보내고 막 이런 걸 자주 하다 보면 그 당장에 맨날 맨날 생각하는 게 지금 채팅 치고 있는 뭐 땡땡 땡땡 이런 막 다양한 꿀곰 분들이 내일은 없을 수 있다는 생각 항상 하거든요. 미리 떠나보내는 건 아닌데 이제 내일은 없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. 인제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여러분들이 여기 오게 된 이유도 사실 갑자기 왔다기보다는 그전에 무언가를 좋아하다가 또 여기 왔을 수도 있잖아요. 그렇잖아요. 저 자체가 이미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 좋아하다가 날 보게 된 걸 수도 있고 막 그런 거다 보니까 나 또한 똑같이 그런 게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에 인제 1 년, 2년, 3년 하다 보니까 들지 나도.
안 갔어.
왜냐면 맨날 봐오니까 그런 사실 현실을. 그니깐 하루라도 더 같이 웃고 싶은 것 같아. 웃고 떠들고 싶은 것 같아. 그런 게 보다 보면 나도 인제 방송을 오래 했다 보니까 가끔가다 그런 얘기도 막 보이는 거지. 막 나 옛날에 진짜 애덕 좋아했는데 그때 참 좋았지 막 이런 거 보면은 괜시리 뿌듯해. 이제 막 바쁘고 혹은 다른 최애가 생겨가지고 이제 나를 완전 잊고 살다가도 갑자기 어느 날 떠올렸는데 좋은 추억이었던 거잖아. 그 순간이. 그러면 되게 뭔가 잠시만 갑자기 또 뭐야 이거. <clears throat> 갑자기 뭔가 좋은 것 같아요. 아무튼. <clears throat> 아니 갑자기 뭐지? <laughs>
서애덕 울면 꿀곰도 울어.
아니 모르겠어. 갑자기 얘기하다 눈물 났어. 나도 이유를 모르겠어.
피눈물 나게 하는 당신 최고야.
뭐지?
왜 울컥했어요?
<laughs> 뭘로? 뭐죠? 뭘까요?
울지 말어.
안 웁니다. 갱년기 왔나? 아 진짜로 뭐야? 나도 깜짝 놀랐어 갑자기요?
저 이 와중에 우는 거 보여달라 하면 안 되겠죠.
진짜 너 정말 이상한 애다.
누가 그랬어?
몰라, 내가 다 내 자신이 갑자기 그랬어.
울지마 청룡 꿀고기 웃겨줄게.
다갈마리님 만치즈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아니 뭐지? 나도 당황스럽네. 아 나도 당황스러워. 나 <laughs> 눈물을 흘릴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. 아니 미스테리네 진짜.
울 거면 3분할 맡겨놓음.
응 안됨.
누군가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는다는 거 쉽지 않죠. 응.
우르르 똥.
저기요. 괜찮거든요? 아 갑자기 이상한 뭐야 마가 씌인 거거든요?
울지마. 저는 돈으로 달래는 방법밖에 몰라요.
<laughs> 괜찮습니다. 갑자기 모르겠어요. 저도 그냥 갑자기 그랬던 걸. <clears throat>
눈물은 원래 울 생각하고 나는 게 아니긴 해.
<laughs> 저 이제 눈물이 많이 말라서 그렇게 눈물 많이 나지 않아요.
5,000원으로 염분 가까잉.
나 지폐로 돈 닦을 만큼 그렇게 부자 아니다. <laughs> 5,000 치즈 감사합니다.
우르르 똥.
고맙습니다. 아 뭔 똥이야. 내가 무슨 초딩이냐.
힘든 일이 있으셨나요?
똥거리면 까르르 웃게.
힘내세요.
진짜 얼탱이 없네 진짜로.
눈물 없는 청년.
힘든 일 없었는데요? 그냥 갑자기 얘기하다 보니까 혼자 벅차올랐어.
치즈를 급히 구워오게 하시고 울지 마요.
<laughs> 아니 뭔 우쭈쭈쭈야 갑자기요?
우치추추추추.
똥 눈물 속 들어갔네.
진짜 얼탱이 없네.
크크크.
아니야, 이미 쏙 들어갔어요. 어이없네요. 참나움. 아이씨, 똥 그만 던져라 진짜. 나 오늘 손 있다. 다 뗄 수 있다. 진짜 어이없네.
맘 큰 똥.
그만 싸! 이 바보들아 진짜. 이 큰 똥 저리 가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암튼 전 그냥 지금이 좋아요. 예.
근데 저도 갑자기 울컥하는 경우도 있어서 귀엽치 귀엽치.
<laughs> 너 근데 어유 뭐지?
뭐야, 씻고 왔더니 왜 우럭 놀라서 프리미엄 치즈 충전해왔어요.
<laughs> 아 진짜 그러지 마라 진짜로.
뿅.
익명님 5,000 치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이 더 놀라셨겠네요. 아니 저도 몰랐어요. 나도 당황해가지고 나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나 그래서 무슨 애니 캐릭터 대사 마냥 어? 뭐야 나 왜 갑자기 눈물이 하고 마이크 껐잖아.
더 구워왔습니다. 잘했죠?
나도 당황해가지고. 아니 갑자기 목소리가 나 갑자기 뭔가 벅차오르더니 나도 당황스러워서 나도 내가 갑자기 깜짝 놀라서 아니 뭐지 나 갑자기 왜 눈물이 하면서 나도 너무 당황스러워서 마이크를 껐어. 아니 진짜 무슨 애니메이션에서 있을 만한 그 눈물 또르르 나는 것 마냥 갑자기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옛날 이름들이 좀 떠오르면서
보시태 남이다가.
제가 이제 기억하던 옛날 이름 그 시청자분들의 이름이 떠오르면서 아 울컥했나 봐요.
긍정적으로 생각해요. 청년 유유유유.
힘들 때 열심히 봐주시고 도움 주셨던 분들이 많아서 아 잠시만 또 왜
갑자기 그럴 수 있죠. 으. 그래요. 울고 나면 좀 후련해질 거예요.
<clears throat> 아니 미친 꿀곰들아 뭔 3분할이야 진짜 헛소리 하지 마.
울거면 마이크 켜고 울어.
<clears throat>
울 거면 3분할로 울 것을 요청한다.
아 왜 저래 진짜. 진짜 별로야 너네들.
똑똑 울 거면 같이 울자.
어? 너네들 진짜 별로야.
애덕님 우니까 저도 눈물 났잖아요.
어?
책임져요.
아 눈이 건조한가 봐요.
울면 산타 선물 없지만 꿀고미 똥 해줌.
같이 웁시다. 엉엉엉엉.
아 뭘 울어요? 예? <clears throat>
3분할 좋탕.
그런 거 안 할 거라고요.
별로라지만 좋아하시는 거 다 알아요.
뭔 소리야 진짜 별로예요 님들. 진짜 어이없어.
그래도 우리가 좋죠? 찡긋찡긋.
<laughs> 익명님 5,000 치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자로.
내 마음에 별로라고요? 크크 막이래.
3분할 소식 듣고 왔는데 끝났나요?
아니 3분할을 한 적이 없어요. 무슨 소리세요 대체요? 진짜 어이없다. <laughs>
오케이, 몇 년 뒤엔 꿀곰 닉네임 떠올리며 울 수 있게 계속 오래 볼게요.
안 울 겁니다. 아 지금 요즘 날씨가 건조해서 소매로 안 닦았어요.
너네
이런 말해서 죄송한데 진짜 갑자기 울컥하는 게 서브남 재질 같아요.
아 진짜 오타쿠들 왜 저래 진짜. 오타쿠들 진짜 너네 진짜 오타쿠야. 너네 진짜 오타쿠야 오타쿠. 이 오타쿠들 이거 너네 어디 가서 그리고 나 울었다 소문내지 말고. 운 게 아니야. 이거 운 거 아닙니다. 이거 노카운트예요. 아니 울 수도 있지가 아니라 노카운트라고. 이건 그냥 갑자기 그냥 노카운트예요.
3분할 안 했으니까 아둔 거죠.
산무달로 우는 걸 하는 거면 나 운 적이 없는데요.
그럼요, 그럼요. 눈웃음이 고장난 거죠?
이거 갑자기 이게 신체적 오류, 신체적 결함으로 인해서 갑자기 생긴 작은 이슈기 때문에. 네.
울었는데 우르르 똥 하니까 그쳤다.
아 진짜. 아 쪽팔려. 아 나 이런 적이 없었는데. 그렇게 이거 민망하냐 이거. 아 개열받아 진짜. 방송하면 안 돼요? 아이씨.
오늘 방송 보길 잘했다. 일하는 중에 킨나 칭찬해.
아 왜 오늘 하필 보셨습니까? 진짜 억울하다. 울본 줄 알겠네. <laughs> 안 운다니까. 나 안 울어. 갑자기 그냥 눈물 나서 그 또르르 살짝 흐른 거지 지금. 어? 괜찮습니다. 저 어른이거든요? 완전 어른 곰이거든요 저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 어른도 눈물 있는데요.
괜찮아, 어른도 울어?
아 근데 그 갑자기 저 이렇게 그 아 아니 아 그냥 운다는 얘기 그만. 그냥 눈물 울음 이런 거 그만. 많이야 이제 됐어. 진짜 짜증.
큰일났다. 트위터에 살짝 우는 서애덕 연성 5만 개 올라올 예정.
그럴 리 없거든요. 5만 개 올라오면 좋겠다. 슈퍼스타잖아 완전. 공식은 아 진짜 씨. 놀리지 마라 이거. 없던 일이다 오늘. 기억에서 지워.
내가 오늘 예상한 내 방송이 아니니까 기억에서 지워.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된 거니까 어? 아 또 무슨 진짜 아유 진짜 애들한테 괜히 아 또 건덕지 줬네. 예?
기억에서 지워도 다시 보기가 남잖아요.
아 뭔가 느낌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마이크 꺼버릴 거야. 아, 나 진짜 자각도 못했어 진짜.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갑자기 거기서 왜 눈물이 나지? 어.
기념일로 만들 거예요. 25년 8월 27일 딱 기억해.
왜 대체 왜요? 진짜 얼탱 없. 애덕 운날. 기억하지 마라 그런 거. 아 아니 진짜 짜증나는 게, 아니 조용히 있던 처음 보는 이름들도 갑자기 채팅치고 있어. 아이씨. 아, 짜증까진 아니고 당황스럽고 되게 민망한 게라는 뜻입니다.
꿀곰 힘든 날 꺼내봐야지.
아니 나 진짜 어? 갑자기 모르는 이름들도 채팅치니까 민망해가지고 진짜 어?
8월 27일 엉엉절.
아 진짜 짜증.
그날 무슨 일 있었어?
내 자신한테 짜증나 지금.
꿀곰. 말할 수 없어.
이게 분노란 감정? 익명님 만치즈, 아 천치즈 감사합니다. 매콤 투움바 파스타님 만치즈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8월 27일 엉엉절.
애덕님 눈물 덕분에 살아갈 힘이 생겼습니다.
아 짜증나 진짜. 짜증. 그런 절 만들지 마세요. 그런 절 만들지 마세요. 아 진짜 짜증. 아 씨.
공구리는 엉엉절 꿀곰은 낄낄절.
안 울어요. 짜증나 진짜. 엉엉절 아닙니다 진짜. 운 김에 펑펑 우는. 아니 그 정도 아니라고요. 그 정도 아니.
앞으로 8월 27일은 공휴일로 지정합시다. 엉엉절.
아 진짜. 이 미친 고로시 장인들한테 괜히 건덕지 줬어 지금. 아. 아니 진짜 왜 이렇게 된 거지? 나 지금 이해가 안 되네 이 상황이. 왜 이렇게 돼버렸지 갑자기? 아 진짜 나 억울해. <laughs> 갑자기 왜 이렇게 돼버린 거지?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진짜 진짜 억울한 게 뭔지 아세요?
꿀곰 생각에 울컥한 거 아니에요?
아, 그게 진짜 억울한 게 내가 술 마셔도 안 울려 그러거든? 진짜 맨날 술 먹방 때 굳게 맨날 다짐하고 가는 게 안 울기야. 어떤 상황에서도 안 울고 꾹 참기. 무조건 참는다? 이러고 진짜 가가지고 술방 때 그래서 진짜 최근까지 운 적 없잖아요. 근데 그렇게 맨날 힘들게 지켜왔던 걸 지금 이 순간 아무것도 안 하다가 갑자기 한 얘기 했다가 혼자 또르르 눈물 흘린 게 너무 짜증나! 젠장 지금까지 그렇게 노력해왔는데요? 아, 진짜 방송에서는 안 울려 그랬는데. 젠장. 지금 되게
꿀곰 도덕단 홈커밍데이 만들죠.
내가 별의별 쪽팔린 짓 다 하지만
그래도 좀 후련하지 않아요?
몰라요. 아무튼 쪽팔린 짓 다 하지만 그 코 푸는 건 절대 안 들키겠다고 했던 내 그거 들킨 거랑 지금 이게 두 번째로 진짜 최악이야. 진짜 완전 최악. <laughs>
코 풀고 울고 이제 뭐가 남았지?
Shut up, shut up. 그러고 남은 건 꿀곰밖에 없어. 젠장. 왜 저래 또? <laughs> 이게 뭐야 또? 엉엉절 추진 모금함이 뭐야 이게? 아니 진짜 미친 양반들인가. 고로시의 진심이세요? 아니 뭐 고로시의 진심이야? 8270 뭐야? 금액 8270 뭐야? 기억하지 마 이런 나로? 엉엉절이. 그래 나 엉엉하고 안 울었어! 아니 진짜 이게 이것도 벌써 와전된 게 나 엉엉하고 안 울었어요. 아니 나 진짜 억울하네. 엉엉하고 안 울었는데.
달력 굿즈 만드시면 반영 부탁드립니다.
아니 추진하지 마세요. 다 진짜
그럼 잉잉절?
그럼 훌쩍거리 좋으세요?
다 별론데, 다 별로거든요. 다 별로예요. 아 진짜 어이없네.
억울하면 마이크 켜고 오시지? 참. 아, 진짜 변태 오타쿠들밖에 없어. 이상한 거에만 맨날 꽂혀가지고. 울컥절이래. 흑흑절도 괜찮대. 아, 뭐 이상한 거 추진하지 마. 어? 아, 나 다 이런 녀석들이었을 텐데 과거도. 나 지금 추억 미화된 것 같아. 지금 덕분에 현실을 차리고 있어요. 제가 갑자기 울컥하면서 그리워했던 그 모든 그 사람들도 이런 똑같은 행동을 하고 똑같이 왔을 거 생각하니까 갑자기 눈물 쏙 들어갔어 진짜. 어? 감사합니다. 어? 지금 좀 과거 추억들이 미화되었다는 게 지금 머릿속에서 딱 확실히 생각이 나고 있거든요. 이 똑같은 놈들이었겠지 뭐. 진짜. 이렇게 그냥 놀릴거리 생기면 끝까지 놀리고.
더하면 더했죠 크크.
<laughs> 으, 진짜 을탱이 없다.
히히, 우리 덕분에 눈물 그쳤죠.
감사합니다. 아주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트위터에 울컥절 호에 떴길래 후다닥 왔습니다.
뭔 소리야 이거는 또. 뭔 소리야 진짜로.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. 진짜. <laughs> 얼탱이 없네. 안 울었어요. 안 울었습니다 진짜. 오늘 없었던 거예요. 다 잊으세요 다들. 진짜 에바예요 진짜. 이거 말도 안 돼요 진짜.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건. 진짜 말도 안 된다.
와, 그럼 내년에도 오늘 오시나요?
안 운다고요. 아 진짜 짜증나 진짜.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나 진짜. 와, 나 이런 적이 없는데. 아 진짜 이런 적이 없는데. 아 진짜 열받아 진짜. 아 말도 안 돼. 왜 이렇게 됐지?